네, 안녕하세요. 인터뷰 릴레이 칭찬. 오늘 칭찬 주인공은 국민의힘 이헌승 의원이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동료 의원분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뵙게 됐거든요.
네. 네네. 예, 예. 예, 예.
자, 어떤 분이신지 궁금하실 텐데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헌승 의원님, 어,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 지난 어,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장을 제가 맡고 이헌승 의원님께서는 간사를 맡아주셨었는데 늘 균형을 어, 잡으시려고 노력하셨고 국토교통위원회에 십 년 이상 이렇게 한결같이 일을 하시면서 어, 체득하게 된 그 전문성과 또 깊이, 어, 이런 부분들이 늘 눈에 띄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칭찬을 드리니까요. 멋지게 어, 대한민국의 또 국토 발전과 여러 어, 또 부산의 어, 지역구에서 또 어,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화이팅하세요.
네, 진선미 의원님 참 그 미소가 친절하신 분인데 그 따뜻한 눈으로 봤을 때 우리 의원님을 추천해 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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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예. 네네.
자, 지금 마음이 조금 뿌듯하시죠? <laughs> 자, 이 마음을 담아서 진선미 의원님께 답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진선미 의원님 그 칭찬 릴레이 그 다음 대상으로 어, 저를 지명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사실 그 우리 상임위 하면서 제가 그 야당 간사로서 진선미 의원님을 위원장님으로 모셨는데 정말 그 여야 균형을 잊지 않고 상임위를 잘 운영해 주셔가지고 늘 고마운 마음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그 진선미 위원장님을 이어서 제가 또 국토교통위원장으로 계속 그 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언제 우리 같이 제가 맛있는 식사 한번 대접해 드릴게요. 꼭 한번 다음에 또 봬요. 고맙습니다.
자, 인터뷰 릴레이 칭찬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국민의힘 이헌승 진선미 의원이 뛰어난 전문성과 균형 감각으로 국토 교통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이헌승 의원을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헌승 의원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진선미 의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예.
삼선 의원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 십 년 넘게 하셨는데 어, 국토교통위원회에 쭉 몸을 담으셨습니다.
네네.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정말 위원장으로서도 책임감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십일 대 국회 어떠셨습니까?
네네.
전반기는요?
아, 예. 그 사실 그 누구나 그 국토교통위원회를 희망을 했고 참 인기 상임입니다. 근데 어, 우리 지역의 가장 큰 현안이 도심철도 시설을 외곽으로 이전하는 문제가 우리 지역의 부산 지역의 가장 큰 현안이었습니다.
네네.
근데 다행히도 우리 부산 지역의 동료 의원님들께서 양보하고 배려해 주신 덕분에 제가 어, 초선 처음 입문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십 년간 계속해서 국토교통위원회 상임위 한 곳에만 제가 그 위원으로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감사를 드리죠.
네.
예.
아, 그래, 잠깐 이 말씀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상임위가 바뀌셨어요.
예, 예. 그 뭐 저는 뭐 이것저것 고려를 해가지고 이 상임위 선택권이 사실은 저희들이 있는 게 아니고 상임위원장 배분이 여야 협상이 이루어져 가지고 배분이 되는데 국토교통위원회가 우리 그 민주당 몫으로 넘어가고 다른 상임위를 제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가 국방위원장직을 맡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어, 그래도 그 자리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뭐 짧게지만 앞으로 뭐 각오랄까.
예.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그 북한 관련 이슈가 굉장히 뜨겁게 떠오르고 있고요. 우리 아시다시피 그 우리 공무원 그 문제, 또 우리 또 북한 어민 또 문제 등 풀어야 될 현안들이 많이 있고, 또 우리 부산 지역에도 어, 부산 엑스포와 관련된 오십오 보급창 이전 등 여러 가지 현안들이 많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국방위원장으로 활동을 하면서 차근차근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많은 국민들께서 아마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네. 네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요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지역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그래야지.
자, 근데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예, 예. 네네.
먼저 보시고 가겠습니다.
네. 예.
제가 자주 이용하는데 이용할 때마다 상습 정체구역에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전포역에서 어, 문현동까지 어, 출퇴근 시간에 아주 많이 밀렸고 평소시에도 많이 정체가 되어서 사실은 꼬리 물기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헌승 의원님은 우리 지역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사업 하나하나 진행 과정을 꼼꼼하게 챙기시고 마무리하시는 모습이 아주 믿음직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뭐 물론 상임위가 바뀌긴 하지만 어, 국토교통위에서 정말 오랜 시간 <laughs> 십 년 정도 계셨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실 것 같은데 지역 주민께서 정말 일반적으로 저희가 지역에 내려가서 인터뷰를 하더라도 많이 바라시는 게 교통 문제 해결이에요.
네네. 예, 예. 맞습니다. 네네.
어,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서 이 문전 교차로 지하화, 그쵸?
예, 예. 예, 예.
자, 어떻게 사업 과정이 됐고 또 사업을 완료하신 후에 소감이 어떠신지요?
예, 예. 어, 아시다시피 우리 부산 진구가 부산의 그 딱 중심에 있어가지고 교통이 그 요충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교통이 혼잡하고 가장 혼잡한 곳이 황령산 터널 입구에 있는 문전교차로입니다. 그래서 꼬리에 꼬리를 물어가지고, 아, 그래요.
저도 갔었어요. 와, 예.
그래서 신호가 꼬리에 꼬리를 물어가지고 참 소통이 안 되는데 한 방향이지만 지하차도 뚫음으로 인해 가지고 소통이 원활해졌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개통이 되었는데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차로 혼잡 시간들 한번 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근데 굉장히 전에는 굉장히 막혀있던 것이 지금 소통이 잘 되어가지고 어, 굉장히 뿌듯하고요. 조금 약간 그 보완해야 될 문제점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좀 안전이나 그런 대책을 좀 세워달라고 우리 교통, 어, 공사 관계자들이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하고 어, 공사 관계자들이 그 부분을 반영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네.
예.
사실 진짜 그 교통 부분은 너무나 큰 <laughs> 부분이거든요.
네네.
예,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음, 그럼요. 예, 예, 예.
뭐 그리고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일을 하는 거하고도 연관이 되니까요.
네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렇게 일을 막 일사천리로 <laughs> 해주시다 보니까 저희가 또 자연적으로 기대가 되는 게 있는데 지역 현안과도 연결이 됩니다.
네네. 네. 네네.
어, 이공삼공 부산 세계 박람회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어, 거기에 대해서도 좀 많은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관심이 많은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예. 예, 그 금방 말씀하신 대로 그 부산 엑스포가 부산만을 위한 행사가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를 위한 그 행사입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올림픽도 개최를 했고 월드컵도 개최를 했고 이제 엑스포만 유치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세계 삼 대 메가 이벤트를 다 개최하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어, 아시다시피 그 대통령직 인수위에 이공삼공 엑스포 유치를 위한 티에프를 구성한 게 처음이에요.
네. 예, 예.
제가 그 팀장을 했죠.
팀장이셨죠? <laughs> 네.
예. 그래서 어, 그 당시 어, 유치위원회가 민간 조직으로 되어 있었는데 어, 그를 그 정부 차원의 위원회로 바꿔놓고 또 어, 민간위원장이 그 공동위원장이 되어가지고 국무총리랑 활동을 그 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그 새로운 윤석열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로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례 없는 일이죠. 그 이런 이벤트를 유치하기 위한 게 국가과제로 선정이 된 게.
네.
그래서 지금 계획대로 그 진행이 잘 되고 있고, 어, 부산시를 비롯해서 유치위원회에서 적극적인 그 유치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가장 그 강력한 그 라이벌 국가가 사우디이긴 하지만 저희들이 반드시 유치를 할 수 있다고 보고요. 또 이공삼공 엑스포가 우리 부산 지역뿐만 아니고 대한민국 경제에 미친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육십일조 이상 되는 그 경제적인 어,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반드시 유치를 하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 밖에 지역 현안에 요즘 관심을 두고 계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그 사실은 그 제가 그 국토교통위원회에 처음 시작하게 된 것은 부산 지역의 철도시설 재배치고 저희 지역에 백 년 이상 자리 잡은 철도 공작창 차량 정비단이 있습니다. 이 시설이 이전하기로 확정이 되었고 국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팔 년에 이 시설이 이전을 하게 되는데 그럼 그 남는 그 시설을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에 대한 연구가 필요한데 어, 다행히도 저희들은 뭐 사 차 산업과 관련해 가지고 복합 문화 공간으로 좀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공삼공 엑스포 개최되기 전에 어, 이 시설을 완공을 해가지고 우리 부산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자, 다음은 이 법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네네. 예, 예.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용하는 편이고요. 어, 일단 부산에서 서울까지 볼일 보거나 뭐 공연 보거나 이렇게 할 때 제가 당일이나 일박 이일로 뭐 아이와 함께 또는 뭐 출장 정도로 해서 왕복 볼일을 보고 오기에 편리한 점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짧아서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뉴스를 보거나 신문에서 접할 때는 제가 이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약간 두려움이 들 때도 있어요. 아, 좀 조심해야 되겠다, 신경을 더 써야 되겠다. 아, 뭐 이제 화장실을 가거나 할 때, 내 짐 같은 거 있을 때 약간 보관이나 이런 거에 대한 걱정스러움. 뭐 적잖은 비용을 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안전면, 안전적인 면에 대해서도 사실 기대치가 더 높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씨씨티비가 내부에 설치되어 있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있었을 거예요. 대중교통수단에서 이렇게 씨씨티비를 설치를 법제화하고 현실화해 주신 점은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싶고, 지역구 주민으로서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자부심도 느낍니다.
네, 이십 대 국회에서도 발의를 해주셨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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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철도 안전법 개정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네네. 제가 저 이천십팔 년도에 아마 그 강릉에서 케이티엑스 탈선 사고가 있었어요. 추돌 사고가.
아, 예, 예.
그래서 그 사고 원인을 조사를 하려 해도 굉장히 그 더디고 원인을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간단하게 기관차라든지 또 주변에 씨씨티비가 있었다면은 어, 사고 원인 분석에 큰 도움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의무적으로 각 기관차에다 설치를 하자라고 해가지고 어, 그 법을 통과를 시켰고, 이번 또 이십일 대 국회 돌아와서 보니까 지금 택시라든지 버스에서는 또 씨씨티비라든지 그런 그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도시철도도 있는데 유독 케이티엑스 열차에 그게 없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케이티엑스는 한번 타게 되면은 장거리 최소 뭐 사오십 분에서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타는데 그동안에 무슨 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분실물도 생길 수도 있고 또 성추행 같은 사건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 객차 내에서도 그 기록 장치가 있어가지고 그 기록을 남긴다면은 어 나중에 그 사고 원인이라든지 또 이 문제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그걸 제안을 했고요. 그게 법안이 또 통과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 씨씨티비 내용이 일반에 공개되는 것도 아니고 만일 유사시에 무슨 문제가 있으면 그 씨씨티비를 돌려보고 그를 발견하겠다는 거니까 이에 대해서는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어, 하루빨리 이제 모든 그 기관, 어, 객차에 어, 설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철도 안전에 관한 개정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어, 오늘 제가 인터뷰하면서 느낀 것은 음, 다른 건 모르겠지만 추진력이에요.
네.
<laughs> 어, 전문성과 추진력이 아닐까 싶은데 뭐 길게 오랜 시간 동안 국토교통위원회에 계셨지만 또 이제 상임위를 바꿔서 다른 부서로 가시는데 그곳에서도 좀 능력을 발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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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마지막 질문이 될 텐데요.
네네.
이십일 대 국회에서 나 이것만큼은 꼭 이루고 싶어 하시는 목표가 있으십니까?
어, 사실은 그 국회의원의 가장 그 기본이 지역과 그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그런 민생이 좀 안정돼야 되는데, 어, 사실 그 나름대로 한다고 했습니다만은 좀 미흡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그 국토교통위원회 또 위원으로서 간사로서 위원장으로서 이런 역할을 해왔지만은 앞으로는 또 다른 그 국방위 일에 가더라도 우리 그 민생 항상 잊지 않고 어, 우리 우문현답이라고 하시죠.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그래 항상 그 현장을 다니면서 어, 지역 구석구석 다니면서 정말 민초의 그 원하는 바를 그 제가 파악을 해가지고 그 문제 해결하는데 계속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저희가 항상 이렇게 칭찬을 받을 만한 동료 의원님을 추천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혹시 생각하신 분이 계신가요?
어, 어려운 질문이 사실은 뭐 굉장히 그 많이 있지만 그래도 저 제가 좀 눈여겨봐오고 또 굉장히 그 좋아하는 그 우리 정치인이 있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의 권칠승 의원님이십니다. 예, 우리 권칠승 의원님 그 잘 계시죠?